더워도 너무 더운 요즘 집안에 바람 한 점 없을 때 선풍기로는 안 되죠? 바로 에어컨 달아야죠. 근데 설치는 귀찮고 공간도 없으면 벽걸이형이 딱이에요. 첫 번째, 이건 캐리어 인버터 5.7평형 제품이요. 전기세 절약되는 1등급 인버터 제품이라서 장시간 틀어놔도 부담 없죠. 실내기 실외기 포함, 기사님이 직접 방문 설치해줘서 설치 걱정도 없고요. 소음도 적고 냉방도 빨라서 원룸이나 작은 방엔 딱이에요. 조용하고 빨리 시원해진다는 후기가 많더라고요. 두 번째, 이번엔 LG 휘센 5.7평형 벽걸이 모델이요. 디자인이 아주 깔끔하니 방 인테리어 방해도 안 되고 스마트 인버터라 전기 아껴서 좋지요. 자동 청소 기능 들어가서 필터도 깨끗이 유지되고 실내 공기 질도 관리해준다 하더라고요. 역시 LG다 하는 후기들이 많은 게 괜히 그런 게 아니더라고요. 세 번째, 삼성의 6평형 벽걸이형 에어컨이요. 수도권 지역 한정 설치긴 한디 설치도 깔끔하게 해준다 하더라고요. 냉방 효율 좋고 인버터 시스템이라 쾌적한 온도 유지가 잘 된다고 하네요. 실외기 포함이고 디자인도 무난해서 방에 두기 괜찮죠. 리뷰 보면 소음이 작고 만족스럽다라는 평이 많아요. 네 번째, 이건 하이얼 제품인데 셀프 클리닝 기능이 특징이요. 에어컨 켜고 끄면 내부 스스로 말려주는 기능이라 곰팡이 걱정 덜해도 되죠. 5.7평형에 실외기 포함이고 방문 설치도 되니 따로 신경 쓸 게 없죠. 인버터라 전기도 아껴주고 냉방 빠르고 필터 청소 편하다는 평이 많더라고요. 다섯 번째, 마지막은 캐리어 6평형 1등급 인버터 모델이요. 전기세 진짜 아껴준다 하더라고요. 에너지 효율도 좋고 냉방도 빠릿하고 강해서 여름에 실내가 금방 시원해진다고 해요. 실외기 포함인데도 가격대가 합리적이라서 가성비 챙기시는 분들께 딱이죠. 후기도 전반적으로 조용하고 시원하다는 말이 많네요. 구매 링크는 영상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을 확인하면 볼 수가 있으니 좋은 제품 사길 바래요.